문제는 이게 미끼 상품이라는 겁니다.
미끼라니요?
미끼 상품. 한국에 한 대 갖다 놨어요. 갖다 놓을 때 말은 뭐라고 했느냐? 한국에 북한이 핵 미사일을 실험했으니 한국이 안보가 어려우니까 우리 돈으로 한 대 놔드리자.
네.
사드가 귀뚜라미 보일러입니까? 그거를 미국이 한국 안보가 걱정이 돼가지고 한 대 놔드리자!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한 대 들어오니까 안보가 더 불안해요.
네. 네.
요거는 저쪽에 동남권 귀퉁이만 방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일러 한 대 놔줬는데 왜 방이 냉골이냐고.
네. 허가.
그래서 두 개, 세 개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때부터는 우리가 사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를 넣어놓으면 다음 이 번, 삼 번 포대가 또 소요가 발생이 되는 건데 이거는 공짜로 안 줘요. 이건 미끼 상품입니다. 미끼 상품이고 또 사드는 저기 백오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올라가 우주에서 요격을 합니다.
네.
근데 그 아래에서 요격하는 게 패트리어트예요. 위에 거도 필요하고 아래 거도 필요하대.
그래요.
그럼 패트리어트를 또 서울 방어에 또 사야 되는 거예요.
네.
예. 이런 식으로 중층적으로 방어망을 구축하는데 패트리어트 서울 방어에만 대략 삼조 육천억 원이 또 들어갈 수 있고요. 아이고, 오시네.
그거 하나 물어볼게요. 왜 사드가, 왜 사드가 성주로 갔습니까?
예, 예.
서울도 있고 부산도 있고 그런데.
성주에 간다고 생각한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것도 최순실이가 무당해서 굿봐가지고 거기 낙점한 거예요. 거기는 사드가 들어갈 자리가 아닙니다, 원래는.
네. 김종대 의원이 중요한 발언을 하셨는데 최순실이 구슬해서 사드가 성주로 갔다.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요?